여보세요.
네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어느 종목 봐드릴까요?
네, 네, 현대백화점 72,600원에 48%요.
76,000 얼마요? 72,600.
7만 네, 72,600원에 48%요.
네. 네, 많이 회복했는데 그냥 이거 너무 아쉽네요. 제가 보는 시선은 아쉬워요. 좀 왔을 때 좀 줄여줬으면 어땠을까? 비중이 너무 많았잖아요. 그죠? 네, 적으면은 기다려보고 지금 또 늘려보고 하겠는데, 그러니까 비중이 많으니까 혹시나 주식이라는 건 다시 내려갈 수도 있잖아요.
네,
그렇죠? 근데 거기에 대비를 주가가 올라오면 우리 이게 진짜 개인 투자자분들 진짜 필요한 거예요.
네,
주가가 올랐다가 내 매수가가 오지 않아도 내가 비중이 많으면 줄여놔야 내 매수가가 안 오고 내려가는 경우가 많잖아요.
네,
그래 내려왔을 때 그때 이제 내가 낮출 수가 있거든요.
네,
그래서 항상 어느 비율성에서 매수가를 가파르게 이렇게 올라와 주면은 좀 내가 손해를 조금 보더라도 나머지가 더 올라가서 그 손해본 거 이상으로 가면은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거니까. 그래서 줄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서 이제 늘릴 수가 없어요. 어머니가 지금 비중이 48%인데 어떻게 비중을 늘려요? 그렇죠? 늘려봐야 효과가 없다라는 얘기인 거예요.
네,
이거는 시간적인 부분을 많이 기다려야 될 부분이 또 왔습니다. 시간 더 기다리셔야 돼요. 그러니까 한번 제가 얘기했는데 아까 소비 쪽이나 이런 쪽이 내년 1분기까지 넘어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렸었거든요.
네, 네,
네, 그러니까 시간 좀 더 기다리세요. 더 살 수 있는 여건도 아니고요. 사지 마시고요. 기다렸다가 다음에 올라오면은 68,000원 정도, 65,000원 정도네요. 65,000원이에요.
네.
네, 여기 오면은 다는 아니더라도 조금이라도 한번 줄여보세요.
아니, 제가,
아시겠죠?
네, 네, 네,
손해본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좀 줄여놓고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내가 좀 물어볼게요.
아시겠죠? 네, 지금 어머니 죄송한데, 네, 죄송한데 지금 시간이 끝나서요.
아, 8만, 네, 네.
제가 더 해드리고 싶은데 다음에 전화 주시거나 내일 저희 유튜브 제가 내일 강연하는데 오셔가지고 그쪽에서 물어보시면 제가 상담 이어서 도와드릴게요.